네 뒤에 벽돌이 글리 있어. 거기 넣고 아기 하고 오고. 저기 가보자. 저기? 아 저기. 한번 내다보기. 여기가 스파풀이야, 뭔가. 여기 왼쪽이구요. 어, 아까 봤는 너무 불 편해. 좀 있다. <놀람> <놀람> 응? 신기하게 생겼는데, 청포꽃이야 생겼어. 색깔만 넣어. 여색이 응. 생긴 인가 거의 것 같아. 아직 잘 모르겠어. Okay. 아직 잘 모르겠어. 한콘 토마토 한콘 토마토 마늘 먼저 조심 <laughs> <도시아? 응. 웃음> <laughs> 빵이 좀더 거칠거칠 해야지 되는데 약간 <laughs> 거칠거칠 <건> 하지는 않 <laughs> 한번더 더. 할까? 아니, 한번 더. 다 했는데? 자. 뭐. <laughs> 마늘맛이 자. 다 좀만 문 자. 자. 되겠다 그 자. <laughs> 저기 바닷가 좀 봐보세요. 어디를 보라고? 아 바닷가만 산. 여기가 바닷가야? 산 <laughs> 삼류. 마운틴뷰. 아 근데 어저께 잠깐 마운틴뷰 보는데 멋있긴 하던데. 어제? 거기도 멋있긴 했어. 돌산? 응. 아알아냈다 뭐? 여기 난리지? 여기다. 아 거기 한번 봐볼까? 그늘로 들어와 아니다 나가 나가 Wondering why I'm so hard You're showing me all of your best while I'm giving you all 没什么。 인물사진으로? 상관없어 영상도 찍고있어? 아니 <laughs> 영상 영상 찍고있어? 아, 카메라 한 번만 내려보면 안 돼? 오 오빠, 오빠, 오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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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오빠, 오빠, 다 찼다.